긍정적이고 외향적인 성격을 가졌던 그녀도 점점 무너져 갔다는데.
관절염 때문에 주변에 살도 많이 찌시고, 예, 되게 우울증을 많이 겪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50대니까 아직도 살 날이 많이 있고 운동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이거를 극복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예전처럼 격한 운동을 못하니까 다른 방법으로 극복을 하셨어요.
예.
어떤 걸 준비했는지 한번 봅시다.
그녀가 관절염을 이겨낸 비법은?
바로 단돈 10,000원으로 내 관절을 지킬 수 있는 3GO 비법입니다.
One go도 아니고 two go도 아닌 3GO 비법?
잠시 딴 생각을 했네요.
화투는 아니고요.
3GO, 예, 예.
예.
엄청 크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방에서 무언가를 들고 나오는 이옥봉 주부. 그녀의 손에 들린 이것의 정체는?
아, 이것이 저의 그 3GO 첫 번째 비법인 의료용 테이프 붙이고입니다.
3GO 첫 번째 비법, 붙이고.
저렴한 건 몇천 원 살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무릎에 붙여주고 있는 거예요.
무릎을 쓰실 일이 있으면은 미리 이렇게 붙이고 쓰셨대요.
활동하기 전 무릎에 의료용 테이프를 붙여 통증을 예방한다는데.
이걸 붙이면은요, 운동을 많이 하든가 걷는 일, 뭐 지하철 탈 일 있을 때 그때는 붙이고 제가 나가거든요. 그러면 오래 걸어도 다리가 덜 아파요.
그러니까 어차피 쓰셔야 될 무릎이니까 저런 방법으로 좀 의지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실질적으로 테이핑 요법이 이 저 관절염 통증 줄이는데 효과가 있습니까?
테이핑을 하게 되면 이제 그 부위에 이제 근육과 인대에 붙이게 되는데 물리적 힘에 의해서 그 해당 근육이나 인대가 필요 이상으로 수축하거나 이완되지 않게 막아주기 때문에 뭐 다양한 잔부상들을 미리 예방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피부에 가벼운 자극이 가해서 통증을 분산시키는 걸 기대할 수 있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피부를 잡아주잖아요. 그래서 혈액과 림프의 흐름이 원활해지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통증이 완화되는 걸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이번엔 운동하러 나선 이옥봉 주부.
아, 뭐, 쌩쌩하시네요.
너무 잘 극복하셔갖고 걷는 거 보세요.
네네.
저의 그 건강관리 비법 그 3GO 중에 걷고입니다.
3GO 두 번째 비법, 걷고. 관절염 환자에게 기본 운동인 걷기. 하지만 그녀에겐 특별한 방법이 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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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머니, 갑자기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걸으세요?
아, 그냥 걷는 것도 그 관절에 도움이 되지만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발뒤꿈치, 발바닥, 발가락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보행을 하면은요, 관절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숫자에 맞춰 발 뒤꿈치, 발바닥, 발가락이 차례로 닿을 수 있게 걷는 그녀.
보행 자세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걷는 것들을 잘 배우신 것 같아요.
예.
이옥봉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뒤이어 마주한 계단에서 다짜고짜 뒤를 돈다?
아니, 계단을 뒤로 내려가고 계시는데요?
네.
앞이 아닌 뒷걸음으로 내려오는 이유가 따로 있다.
앞으로 내려가면은 그 관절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좀 뒤로 내려가고 있어요. 평소에도 항상 뒤로 계단을 내려갑니다.
정면으로 내려갈 때 뒤꿈치부터 딛게 되는데 충격이 바로 가해지거든요. 뒤꿈치는 뼈니까. 뒤로 내려가면 발 앞쪽으로 딛게 되잖아요.
네, 네.
발목에서 한번 완충을 가능하게 하니까 무릎에 충격이 덜 가게 돼서 통증을 덜 느끼면서 내려가실 수 있어요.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후
세 번째 고 나옵니다.
이옥봉 주부가 냉장고에서 꺼내든 것은 다름 아닌 팥. 냄비가 아닌 스타킹에 팥을 담기 시작하는데 생각지도 못한 팥과 스타킹의 이색 조합. 혹시 이것도 관절염 극복 비법?
제 세 번째 3GO 관리법 찜질하고입니다.
3GO 세 번째 비법 찜질하고.
관절염 있던 사람들은요, 걷거나 운동하고 나면은 관절에 무리를 주었기 때문에 찜질로 충분히 풀어줘야 됩니다.
초간단 팥찜질법 첫 번째, 팥을 넣은 스타킹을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데워준다. 이후 수건으로 감싸주기만 하면 끝. 운동하느라 무리한 무릎 위에 살포시 올려주기만 하면 간편하면서도 오래가는 온기 덕분에 찜질에 안성맞춤.
양쪽 무릎을 번갈아 가면서 15분씩 이렇게 팩을 해주면은요, 붓기도 빠지고 혈액순환도 잘 되는 것 같고 굉장히 좋아서 자주 합니다.